연습생 때 썰 풀어줄 수 있나요? 네? 이건 뭐 거의 태아 시절을 물어보는 느낌인데. 연습생 때 썰? 연습생? 나 지금 30, 내가 몇 살이지? 제가 16살 때 연습생 시작했거든요. 아, 내 청춘, 내 청춘, SM에. <laughs> 와우. 꽤 오래된 이야기네요. 연습생 때, 뭔 얘기를 해야 되나? <laughs> 어제 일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사실. 음.